가짜 택배 때문에 전 재산을 잃고 가족 목소리를 그대로 복제한 AI 목소리로 노후 자산이 순식간에 사라졌다는 뉴스 보신 적 있나요? 꼭 확인하세요. 오늘 저는 부자님들께 정말 무섭고도 중요한 이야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가짜 택배, 문자 그리고 의심 없이 받은 전화 한 통이 부자님들의 통장과 평생 모은 재산을 노리고 있다는 끔찍한 사실 알고 계신가요? 그래서 오늘은 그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교묘한 최신 피싱 사기 수법 다섯 가지와 소중한 내 돈을 단돈 일 원도 잃지 않는 철통 방어 예방법 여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여기서 끝이면 부자고가 아니죠. 피싱 사기를 당했을 때 당장 해야 할 일 세 가지까지 부자고에서 한 번에 싹 다 알려드려요. 자세한 내용은 월요일 저녁 일곱 시 부자고 부자정보에서 확인하세요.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부자고 유튜브라고 적어주시면 전체 영상을 보내드릴게요.